시즌4도 공식 채널 돌싱글즈! 자, 돌싱글즈의 첫 단체 데이트였는데요. 바차타 댄스였습니다.
네. 아.
아, 근데 좀 답답했어요. 제롬 씨랑 소라 씨.
그러니까.
생각하는 게 완전 다르게.
소라 씨는 수줍어서 그런 건데 자기는 관심이 없다고 또 오해를 하고 이래서 커플이 제롬 씨가 과연 나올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.
누가 봐도 부끄러워 보이는.
근데 이거 보면 듀이 씨하고 지수 씨는 확실히 뭔가 이렇게 좀 오래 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그러니까 1등에서.
네.
예.
분위기가 되게 자연스럽죠.
네.
아, 근데 하림 씨가 또 있잖아요. 하림 씨가 듀이 씨에 대한 마음이 있고 듀이 씨도 약간 흔들렸던 것 같은데 이 사실 아직 모르겠어요.
아, 하림 보통 아니야. 둘만의 좋은 시간 가질 때마다 제가 봤을 때 하림이 뭔가 어디서 이렇게 쑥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항상 봐봐.
그런 매력에 갑자기 마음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아직 모르겠네.
내가 볼 때 절대 둘이 좋은 시간 못 갖는다, 봐라.
네.
시원해.
아, 시원해.
와.
여자분들은 안 나오네요.
자, 우리 Cheers.
Cheers. 이제서야.
춤췄을 땐 어땠어?
춤췄을 때?
이렇게 온 것 같은데?
하지 않았어? 이런 것도 있지 않았어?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.
모르겠어.
내가 리드한 것 같은데?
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.
근데 나는 솔직히 좀 사람한테 잘 맞추는 것 같아. 근데 원하는 건 좀 리드 당하고 싶은 그런 건 있어. 나는 위트 있는 남자가 너무 좋은데.
위트는 제롬이 제일 위트 있지 않아, 그래도? 제일
그래서 나는 솔직히 제롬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지금 상태에서는.
매너 있어. 서글서글하고 좋은 것 같아.
재밌게 자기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렇게 하는 거는 난 좀 높게 사는 것 같아. 내가 누굴 볼 때. 그래서 나는 지금은 아마 제롬이 제일 나은 것 같아.
난 제롬 제일 싫다 그랬는데. 아, 진짜? 근데 나는 진짜 춤추면서 제롬 진짜 반전이었어. 그 내가 어제 그렇게 말한 거 너무 미안할 정도로. 내가 자꾸 aggressive하게 열심히 하고 싶어 하니까 피곤할 수도 있고 어차피 우리 안 될 건데 싫어할 수도 있잖아. 내가 혼자 이러고 있는데 계속 이러는데 계속 같이 맞춰줬어. 고마운 것 같아.
제롬이 이 안에서 인기가 많네.
제롬 인기 많아요.
오늘 같이 춤췄던 지미는 어때?
지미는 조금 귀여웠던 게 춤을 출 때 이게 계속 눈 바라보고 이거 막 우리 커넥션을 막 필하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. 근데 지미가 이렇게 딱 쳐다보는데 내가 이게 나고 내가 지미야. 근데
아, 눈을 못
계속 이렇게 계속 눈을
귀여워, 귀여워. 귀엽다.
그리고 내가 그 리키랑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지미가 뭐 얘기하자고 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되게 잘 들어주고 매너가 진짜 좋아. 내가 이렇게 주스 마시려고 이렇게 하면 얼음 갖다 줄까? 얼음 필요해? 막 막 그런 게 되게 반전 매력?
그렇게 센스 사람 너무 좋아.
그리고 좀 되게 착해 보여.
착해.
근데 듀이는 그 티타임이 시작하자마자 <laughs>
이제 막 그냥
듀이 얘기하자.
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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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듀이.
이름도 어떻게 듀이야? <laughs> 되게 적극적으로 티도 안 내고 그렇게 한 게 너무 좋게 보였어.
아까 우리 이거 다 들고 먼저 올라가고 그 뒤에 듀이랑 이렇게 올라가고 그 뒤에 내가 하고 있었는데.
응?
머리 스타일도 잘 어울려.
아, 그래?
이렇게 연동이 한 가닥씩 내린 거 같아.
<laughs> 아니, 그냥 짧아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 의도한 게 아니었어?
그냥 잠옷, 파자마 상황.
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이.
그래.
맛있게 먹어.
응, you too.
아, 이렇게 서로 밀어주는구나, 이 커플을.
느낌으로 안 올라가고 뒤에서 올라가요.
나는
뒤를 이제는 기다리다 오고.
우리가 이런 사람들이야.
아, 근데 이러면 몰빵 될 수 있잖아, 절로.
좋은 거지. 그치.
여자분들은 굉장히 솔직하게 서로들 얘기를 하네.
그러네.
다 모이면 이제 솔직하게.
뭐라고 왔어? 왔네?
나는 이 사람으로 다시 갈 수도 있어.
여러분, 지금 카톡 왔어.
뭐라고?
잠시 후 직업 공개가 있습니다.
직업 공개가 있어.
아, 맞다. 직업 공개가 있다고?
오, 재밌겠다. 이거 궁금했어, 직업 공개.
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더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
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Please like, comment, subscribe to our channels, and click the icon button to get new video updates.
Wow.
와우, 잘하네.
Thank you.
되게 잘한다. 미국에 얼마나 살았어?
Subscribe.
Comment,
Subscribe.